1의 자릿수를 구해야겠지?
죄송합니다.
응? 1 더하기 3은 몇이야? 4 더하기 5는 9, 9 더하기 7은 6, 6 더하기 5는 5, 그 다음에 10, 3은 4, 5는 9. 쭉 가는 거 아니야? 규칙 있어 없어?
49651 49651 49651 49651.
응. 그렇지. 그러니까 몇 번째야 99가? 그걸 알아야겠지?
네.
어떻게 알 수 있어? 31, 33, 35, 37, 39잖아. 여기가 4, 여기까지 4, 9, 6, 5, 1 이렇게 되는 거니까. 응?
네.
39까지, 49까지, 59, 69, 79, 89, 99까지. 그러니까 1의 자릿수는 5가 되겠지.